이거 딱 지우면 네. 최진영의 시사 로켓 배송 빅투. 민주당 경선 싸가지가 없다고? 삼무경선이라 하는데, 네. 저 얼굴 보시면서 아시죠? <laughs> 홍기현님, 김기현 대표십니까? 홍준표가 이긴다. <laughs> 아이, 농담입니다. 아, 기현님 반갑습니다. 꽃마차님 알겠습니다. 반드시 투표해 주십시오. 어, 이거 사전투표, 본투표 없습니다. 내일 모레 전화 오거나 또 당원들 같은 경우에는 문자로 왔는 거 링크에서 접속해서 찍을 수가 있습니다. 네, 박유신님, 저 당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항상 관심 있게 해주시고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문성님 물음표 주셨는데, 어, 네, 본투표 오케이. 아, 저도 책임당원입니다. 네, 삼남매 맘님, 어우, 애국자 인증 감사합니다. 네, 카페모카님도 감사한데요. 네, 지금 뭐 카페모카님 바로 지금 그림 보시면서 하시는데, 삼무경선 뭐가 없다고? 뭐가 없죠? 경선의 경자가 뭐예요? 경쟁하는 competition인데, 첫 번째, 경쟁이 없어. 두 번째, 경쟁이 없으니까 재미가 없어. 세 번째, 뭔가 재미가 없으니까 감동이 없는 거야, 이게. 경쟁 없고 재미없고 감동 없는 경선을 하고 있는데, 지들끼리 지들만의 잔치, 지들 아닌 지만의 잔치, 죄명이 잔치하고 있는 건 아닙니까? 이거는 못하고 경선이라고 이름 붙여. 그냥 이재명 추대식이라고 하지. 어, 그래서 이게 충남, 영남 순회 경선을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민주당 요거 요것들 마라 요거 어이가 없어가지고 네. 어, 이게 그리고 아이고 네, 이게 이번에 오늘 어제만 해도 충청도는 팔십팔 퍼센트였는데 여기 울산에서 했다는 거죠. 오늘 오후 다섯 시에 발표가 됐는데 민주당 이재명이가 구십 퍼센트를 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저 황당한 게 김경수가 경남지사도 했는데 어 <laughs> 육 퍼센트도 안 나왔어요. 김동연이는 지가 그래도 충청도에서 컸다고 해서 이제 충청도에서 칠 퍼센트 나왔는데 김경수가 지 고향에 가가지고도 지금 팔 퍼센트, 육 퍼센트도 안 나오는 거예요. 요즘 말로 폭삭 속았수다, 폭삭 망했수다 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어제는 그래도 둘이 합치니까 충청도에서는 십일 퍼센트 나왔는데 오늘 어, 부울경, 대구 경북까지 했는데 둘이 합쳐가지고 구 퍼센트, 십 퍼센트를 못 넘었어요. 지금 장난하냐? 장난 지금 나랑 하냐? 네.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했죠? 이십오 년판 죄명횡재 비명횡사다. 이십사 년에는 뭐였죠? 이십사 년에는 이십사, 이십사 년에는 어, 비명횡사 친명횡재였는데, 그럼 이십오 년은 이제는 딴 놈이 아니고 지가 횡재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죄명횡재 비명횡사 요거 아닙니까? <laughs> 네. 네. 푸틴이나 김정은이나 이재명이나 지 혼자 횡재하려고 경선 룰도 디제이와 김대중 그 노무현이 만들어왔던 백 퍼센트 국민 여론조사 open primary를 지난번에 잘못하다가 이낙연이한테 끝판에 가지고 뒤집어질 뻔 해놓으니까 혹시나 뒤집어지면 못 잖아 하면서 룰을 오 대 오로 해가지고 완전히 바꿔버렸잖아요. 네, 이건 독재국가에서나 나온 얘기다라고 전동식님 얘기가 됐고요. 이 김혜숙님, 이재명 들러, 들러리 하는 김경수, 이게 어, 김동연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재명이 뚜껑이 손잡고 깜. <laughs> 네, 우리 최진녕티비에도 좀 많이 좀, 네, 이렇게 후원해 주신다고 하면은 저희 여러분들 많이 모실 수 있는데, 아, 아직까지는 저희 재정이 약해가지고 많이 못 모시는 건 너무 아쉬운데요. 뭐, 하실 수 있다고 하면은 저희 자율구독료, 네, 많이 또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음, 그래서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벌써. 이게 김경수나 김동연이 이게 경선 완주가 가능한가? 사실 김경수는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은 지가 당권 장악하려고 나온 거 아닙니까? 그런데 경남에서 사, 오 퍼센트 나와가지고 쪽팔려가지고 다, 그 당수 나올 수 있겠습니까? 당권 나와가지고 이재명이 눈치나 보면서 이재명하고 각도 안 세우는데 친문적자라고 찍어주겠습니까? 김동연이 나와가지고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이러는데 이게 하, 경기지사 새로 해먹겠습니까? 안 나오니 못한 이런 부분이 돼버린 거죠. 재명이가 얘네한테 돈도 좀 도, 돌려줘야 될 것 같아. 저수지에서 이렇게, 이렇게 빼가지고 사억 원씩 냈잖아. 사억 원 내고 둘이 해가지고 오십 퍼센트 경선에서 그 과반 넘는 애 나오면은 이 차 경선 없어요.
그러니까 얘네가 어떠냐, 지금 티비 토론회 두 번인가 하고 사억 원 내야 돼요. 티비 토론회 한 번 할 때 나오고 일억 원씩 써야 된다고. <laughs> 아니 우리 바둑이 돈도 없을 텐데 독일에서 있다가 독일에서는 누구 돈으로 유학을 했으며 한국에 들어와가지고 사억 원 이거 돈 어떻게 마련했나 몰라. 티비 토론회 두 번 하는 출연료로 사억 원. 와, 말씀드렸죠. 예비경선에 두 번 해요. 토론, 토론회 두 번. 근데 지금 뭐 구십 퍼센트 넘겼는데 뭐 이재명이가. 그러면은 본경선이 있다 없다? 노! 그러면은 일 회당 출연료. 야, 최진영이는 그래도 십오만, 아, 이런 거 말해도 되죠. 재미, 재밌는 거 말씀드릴까요? 어, YTN 출연료가 얼마일 것 같아요? 제가 열두 시 매주 월요일 날 내일 밤 열 시에 뉴스나이트 밤, 그리고 금, 목요일 날 열두 시에 또 YTN 열두 시 뉴스, 그리고 일요일 주일 날 열두 시에 YTN 열두 시 뉴스 하는데, 그렇게 가가지고 밤에 깽깽 하면 얼마 주는지 아세요? 십사만 삼천오백 원인가? 십오만 원인데 거기에 세금 떼고 나면은 십사만 얼마 정도 될 겁니다. <laughs> 아이, 정근님, 제가 진짜, 하, 진짜 오십만 원 받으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이 커피 쿠폰 매일매일 쏩니다. 매일매일. <laughs> 십오만 원 받습니다. 십오만 원. <laughs> 십만 원 쓰신, 아, 맞습니다. 엠엠제이씨님 이십만 원. 이십만 원은 한 시간 풀로 하면 이십만 원 줘요. 문성님 십만 원. 이 십만 원이 옛날에, 어, 와이티엔이 서울시, 서, 아니요, 서울, 서울역 앞에 YTN 있는 거 기억나시죠? 아직도 YTN 빌딩이 있습니다. 그때 출연료가 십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어, 상암동 디지털 미디어 시티로 제일 먼저 갔어요. 그러고 나서 패널들한테 오라고 하니까, 아니, 그 옆 다른 데 종편에 가면은 그 뺑뺑 돌면 십오만 원씩 주는데 내가 왜 거기 왜 가요? 라고 <laughs> 해서 그러니까 십오만 원으로 올렸어요. 그런 이후에 십 년 동안 아직까지 십만, 십오만 원입니다. 거기다 세금 떼고 나면은. <laughs> 아이고, 제가 지금 왜, 어, 이렇게 방, 그 캠프 안 가고 방송하고 있는지 알죠? 제가 뭐 캠프에서 오라는데 없어서 안 가는 줄 아십니까? 아, 좌파들하고 싸울 사람이 없어요, 지금. 다 가버려가지고. 아, 아, 진짜 제가, 저도 사실 뭐 저라고 가서 도와드리고 싶지 않은 후보가 왜 없지 않겠습니까? 근데 또, 어, 누군가는 또 손은 키워야 되고 또 좌파들하고는 또 제가 싸워야 되니까 제가 여기가 있고 한데요. 맞습니다. 기름값 거마비 준다 생각하고 합니다. 근데 제 시간에 비해 가지고 조금 아깝긴 해요. <laughs> 박정원님, 한빠들아 이왕이거든 최진녕 변호사 방송 후원이나 좀 해라. 로켓 배송. 네. 우리 계좌가 로켓처럼 축축축축 올라가면 참 좋긴 하겠는데요. 제가 차마 그런 말씀을 잘 못 드려가지고 송구합니다. 네, 최진녕 변호사님 방송할 때가 제일 편해 보여요. 꽃마차님 감사합니다. <laughs> 시사쇼 정치다 나오셨나요? 맞습니다. 오후 두 시 사십 분부터 세 시 오십 분까지 한 시간 십 분 정도 했죠. 꼴랑 그것밖에 안 주나요? 아유, 제가 이렇게 집에서 자고 만다. 진짜 자고 말어. 돈 생각하면. <laughs> 그래도 뭐 티끌 모아 태산. 네, 티끌 makes 미클. 근데 그 아시죠? 우리 버럭 하는 우리 제 누구예요? 박명수. 티끌 모아도 티끌이다. <laughs> 네, 티비 보면 열받아서 못 봅니다. 라고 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뭐 민주당 경선 그냥 지들끼리 하라고 냅두고요. 우리 열기를 올려가는 거 굉장히 필요합니다. 네, 우리 최진녕의 시그너처. 짜잔! 오늘의 찢! 어제 말씀드렸죠? 야, 이 인간 진짜. 아, 진짜. 여러분들 우리 박수로 한번 우리 한번 찢어버리겠습니다. 이, 이 인간은 맞다 개버린 아닙니까? 아, 진짜. 아니, 풍산개 요만해요, 요만해. 그런데 윤 대통령께서 그 투르크메니스탄에서 받은 강아지는 지금 요만하다가 커가지고 제 키만 해요. 백칠십 센티미터에 오십 킬로그램랍니다. 그런 애들을 아파트에서 어떻게 길러요? 고양이하고 싸워가지고 어떻게 길러요? 그래서 부득이 키우고 싶지만 어쩔 수 없이 서울대 공원으로 보낸 거 아닙니까? 그걸 가지고 버렸네 마네 이런 헛소리를 하는데 이놈의 쉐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 양향자 띵동님처럼 <laughs> 왜 양향자 띵동님인지 아시죠? 저희가 그 이재명이 에이아이 무료 에이아이 만들어서 무료로 쓰게 하는 거 보고 헛소리냐 하면서 제가 찢어버린 거 기억나시죠? 똑같은 말씀과 함께 에이아이 공약을 가지고 깡통 공약이라고 하면서 찢은 퍼포먼스 했죠? 우리 오늘 맞다 개버린 한번 찢어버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이소. 자, 이제 시작. 어휴, 어휴, 이게 신성미님 감사합니다. 아, 로켓.
저 위에 올라, 올라가야죠. 아, 네, 로켓 갑니다. 자, 찢습니다. 찢어버려야지. 저, 오! 아, 아, 풍산개가 몸통이 날아갔네. 그러면은 이제 이것만 찢어야지. 잘 찢겼죠? 네. 이제 또 박, 박박 막박 찢어가지고 우리 제명에 있는 아수라로 또 보내드려야죠. 우리 제명이 아수라로. 아, 진짜. 아유, 아유. 네, 아수라로 보냈습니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무 뭐 기분이 좋네요. <laughs> 한 번 더 할까요? <laughs> 진짜, 아, 진짜. 네, 티비 나오면 파워 짱! 제가 전투력으로 함께 먹고 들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우리 회원님 감사합니다. <laughs> 도련님, 거기는 찢지 말아주이소. <laughs> 네, 가짜 꽃술롱님. 아, 진보 패널 분들 때문에 스트레스 시겠죠. 그래도 싸우는 게 여러분들 대신에 제가 싸워드리는 건 아니겠습니까? 네. 네, 자유우파의 글래디에이터 최진녕입니다. 네, 전투력은 만렙입니다. 누가 와도 제가 다 싸워드리겠습니다. 이 하늘이 주는 지혜의 물맷돌 가지고 다윗처럼 싸워 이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오유 벌써 사십이 분 지나고 있고요. 야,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던, 아, 이거 없애버려야지. 여러분들이 없애고 계시던 삼 어디 갔지? 오. 아, 아까 제가 이것도 좀 보내드리려고 했었는데, 네. 이건 그래도 참 보, 사진이 보기 좋더라고요. 네. 뭐, 이렇게 했는데, 아까 사실 제가 여러분들 얘기했던 것들을 다 정리를 해놨었는데, 시간 관계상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은 것들, 있었던 엑기스 같은 것들 제가 조선일보 화면 캡처해가지고 해놨었었는데, 어, 여러분들에게 다 보여드리지 못한 것들 조금 아쉽습니다.